할렐루야. 예, 이어서 우리 말씀을 잠시 은혜 다시 한번 나누기로 합니다. 오늘 우리 생수의 근원이 예수시라 그렇게 말씀하셨고, 우리 마지막 세 번째 우리 말씀을 계속 풀어가려면 우리 시간적으로 많이 부족하니까 우리 세 번째는 오늘 떡을 그에게 또 허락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호의를 베풀었죠. 그래서 우리 14절에 보니까 식사할 때에 보아스가 룻에게 이르되 이리로 와서 떡을 먹으며 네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초에 찍으라, 떡을 마음껏 먹으라고 그렇게 말을 했다는 것이죠. 떡을 그냥 먹는 게 아니라 여기다 초에다 찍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떡만 먹는 게 아니고 음료도 같이 먹으라고. 목멜까봐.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 새콤한 시큰한 그런 초라 그랬잖아요. 예, 그런 음료가 있습니다. 그 나라는. 그래서 거기에다가 찍어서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데, 우리 떡과 음료가 되시는 주님이 오늘 요한복음 6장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예, 떡을 마음껏 먹으라 그랬어요. 예, 곡식도 또 마음껏 줬어요. 오늘 이삭도 죽게 했죠. 그것으로 다 이제 밥을 해 먹든 떡을 해 먹든 그렇게 본인이 할 수 있는 거야. 근데 거기다 또 그거 다가 아니고 물도 줬죠. 오늘 이제 떡도 줬죠. 그 다음에 또 다른 곡식들도 나눠줬어요. 너무너무 풍성한 그런 정말로 명절이 따로 없어요. 할렐루야. 잘 먹고 진짜 풍성하면 명절이죠. 먹을 거 많고 뭔가 좀 색다르면 생일을 맞았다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오늘 지금 이 여인은 자신의 본 곳에 가도 이렇게 환대받을 수 없는 그 환영을 오늘 이 베들레헴에 돌아와서 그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 앞에 이렇게 달려 나오기만 하면 우리에게 모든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주님이 공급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에 그래서 떡으로 오신 주님이 우리 모세가 준 떡과 같지 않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오병이어의 기적이 우리 빈들에서 나타났잖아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가 육신적인 것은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우리가 육을 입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도 인자의 모습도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같이 우리처럼 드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아들이시니까 그냥 이 땅에 내려오셔서 33세 되는 동안에 육신적인 거 아무것도 안 드신 게 아니잖아요. 다 우리처럼 다 똑같이 주님도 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 인간의 모든 필요한 것들을 너무나 잘 아시는 거예요.
왜? 인간의 모든 것들을 그대로 다 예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떡도 이것이 맛이고 저것이 맛이었고, 그래서 송편도 이 떡 저 떡이 틀리더라고요. <laughs> 그죠? 깨떡을 좀 별로 안 좋아해요. 아까 그래서 송편을 잠깐 먹었는데, 깨떡은 별로고 저는 이제 다른 걸 좋아해요. 그리고 인절미를 어릴 때 굉장히 좋아했고, 그게 다 맛이 달라요. 다 달라. 예수님께서도 그런 것 저런 걸 다 맛을 다 보신 거예요. 그리고 희노애락을 우리처럼 다 느끼시고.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실 때 그 전에 얼마나 두려움이 크셨겠냐 이거예요. 할렐루야. 얼마나 고통스러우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를 하실 수밖에 없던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온 인류를 위해서 주님이 33세 그 젊은 나이에 이제 십자가에 못 박기를 위해서 그분이 그 길을 나서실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나 무섭고 두려운 그 길을 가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자비를 베푸시는 주님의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려고, 구속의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그래야 우리가 모든 것을 영적인 거 육적인 거 다 먹고 배불리 먹고 남는 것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요한복음 6장에 우리 1절부터 보시면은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났잖아요. 빈들에서, 아무것도 없는 빈들에서 단 있던 것은 작은 계집아이의 떡 5덩이와 고기 2마리였어요. 할렐루야. 그래도 우리 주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우리 작은 아이 그 헌신은 거기에다가 축사를 하셨어요. 할렐루야. 자그마한 그 헌신을 주님께서 보시고 거기다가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 축사를 하셨어요. 할렐루야. 우리의 인간의 모든 필요한 것도 주님은 그 시간대에 식사 시간에 야 너네 그냥 그걸로만 먹으려고 그래. 여기 양식만 먹으면 되지. <laughs> 주님 그렇게만 하시지 않았대요. 육신의 떡도 중하게 여기셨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이 정말 필요한 것들을 주님은 다 하신다 이거야. 주님께 와서 우리가 그래서 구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구한 것을 그대로 주님이 주실 것을 믿고, 예, 우리가 생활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체험할 수 있도록. 그래서 주님께 영광 나타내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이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떡과 음료, 곡식들을 그녀는 넘치게 넘치게 받았다 이거예요. 저 여러분에게도 주님께서 이 시간에 하나님의 자녀인데 왜 굶기기를 주님이 기뻐하시겠어요? 기뻐하시겠어요?
이러면서 하면 <laughs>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잘 되길 원하셔요.
아멘.
우리가 풍성하게 살면서 우리 삶 속에서 누리길 원하셔요.
아멘.
안 믿는 자들에게 나눠주고 베풀 수 있는 우리가 거기까지 가야지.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6장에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1절에서부터는 우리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이 떡으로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 예? 모세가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그렇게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내려오는 그 만나를 주신 것을 말씀하신 것이 거기에 비할 바가 아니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그 만나는 어떻게 돼요? 그냥 완전히 썩 없어지는 우리 육신적인 만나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 하늘에서 직접 우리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이 떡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참 떡이시다. 생명의 떡이시다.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라. 요한복음 6장 우리 32절 33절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26절에도 우리 쭉 그 말씀은 26장의 내용은 너무너무 다 중요해요. 버릴 게 없어요. 내가 진실로 26절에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치신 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썩어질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 그랬어요. 우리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예, 그래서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주신 생명의 떡, 우리 영생의 떡을 날마다 우리가 먹고, 우리가 날마다 또 그걸 먹고 남아서 우리 남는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떡이 많아야 남을 나눠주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떡 5덩이밖에 없었고 고기 2마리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애가 먹기도 그것도 모자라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기적을 일으키지 않았겠어요?
아멘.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있는 자에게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적으로 내 손에 지금 힘든 것 같아도요, 주님께 정말 달려가서 말씀의 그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자에게 주님 이 시간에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집에 이제 떡이 없다가도 떡이 아마 생길 거예요. 네? 집에 돌아가시면 <laughs> 떡이 있을지어다. 떡이 생길 거예요. <laughs> 예, 떡이 남골라면 저한테 좀 갖고 오세요.
떡이 그러니까 오늘 12강주리에 넘치고도 남았다 이거야. 할렐루야. 남는 게 있을 때에 우리는 그걸 내비두지 마시고 이웃과 나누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이렇게 살아 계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또 우리의 모든 먹고 마시는 모든 것들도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영으로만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믿는 자답게 우리가 나누면서 살려면 정말 우리도 많은 것들을 하나님께로부터 풍성하게 우리가 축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 축복 받은 것을 가지고 나 혼자 배불리 계속 먹는 게 아니고 이웃에게 나눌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또 채워주신다. 할렐루야. 예, 하늘의 법칙은 그렇습니다. 내 것을 내어서 딱 남에게 돌려서 예, 그래 구제하고 도우면 하나님은 또 채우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계속 끌어안고만 싸면 그것은 그냥 거기서 그냥 쌓여있다가 그냥 나중에 예, 똥만 되는 거예요. <laughs> 예? 애기도 똥 되는 거 아니죠? 애끼다가 뭐가 된다고요? 응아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아끼지 말고 자꾸 자꾸 퍼내면 하나님께서 더 채우시고 채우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샘이 솟는 거예요. 샘이 솟아. 우리 주머니에서 샘이 솟아야 돼. 어? 또 나오네 이거 또 나와. 우리 마술하는 사람 알잖아요? 어? 계속 나와. 계속. 그 마술사들 보면요, 진짜 얼마나 좋을까 저거 다 가졌나 봐. 다 가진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마술일 뿐인 거죠. 근데 하나님의 역사, 오병이어의 기적이 정말 우리 삶 속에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유월절 날, 오늘 유월절 날 이 모든 것들이 정말로 우리 주님께서 유월절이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명절이잖아요. 그럴 때에 오늘 요한복음 6장에 그들이 한 자리에 다 몰려왔다 이거예요. 유월절 날은요, 시골에서부터 싹 다 올라옵니다. 우리 지금 명절날 맞아서 전부 다 막 시골로 다 이동을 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예전하고 다르게 이제 또 반반이 그냥 또 나뉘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유월절 날은요, 거기 사람들은요, 전부 다 성전을 향해서, 예루살렘 성을 향해서 다 모여듭니다. 그런데 오늘 때가 돼서 보니까 먹을 게 없는 거야. 사람은 그냥 인산인해를 이뤘고 5,000명 이상이 어른만 해도 5,000 이상이 되고 그 숫자를 먹이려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기적적인 역사를 이루지 않으면 안 돼. 그런 오늘 사건이 오늘 이 말씀에 나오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그래서 정말 주님을 믿고자 주님 앞에 나오는 자에게 주님 거저 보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생활을 주님이 다 보고 계시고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시는 믿습니다. 우리 이제 마지막 우리 시편의 66편도 보니까 거기에서 보니까 그 말씀에도 9절과 10절에 우리 말씀, 시편 65편 됩니다. 우리 그 말씀 9절에서 13절의 말씀도 오늘 말씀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오늘 거기에도 보면 9절과 10절에 보니까 일용할 양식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다. 공급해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리고 11절에서 13절의 내용을 쭉 읽어보시면 사시사철을 우리 1년 365일 사시사철을 모든 인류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예, 모든 것은 우리 믿는 자뿐만이 아니고 모든 자들에게 허락이 된 거예요. 할렐루야! 일반적인 은총이래요. 예? 일반적인 모든 사람들이 함께 누리는 그 받는 은총을 나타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들에게, 인류에게 믿지 않아도 모든 은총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 실로 정말 크고 풍성하신 그 은혜를 오늘 우리 모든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도 허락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는 특별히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에게는 또 있다는 사실, 우리는 또 그 말씀대로 믿고 나갈 때에 우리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타나게 되고 우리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떡과 음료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준비해서 예비해서 주시기 원하십니다. 고향에 가면 부모님들이 그렇게 그냥 밤잠을 설쳐가면서 자녀들이 와서 먹을 양식을 그저 예배해놓고 있잖아요. 할렐루야. 예, 우리 먹을 게 없는데도요, 명절 때 되면 그래도 우리 어머니가 그냥 조금 먹다가 떨어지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셔요. 못 먹자 못 먹어도 먹을 때는 그냥 왕창 먹어야지. 그렇게 먹여야지 속이 시원하지. 우리 어머니 성격이. 그래갖고 송편도 밤새 돌아가면서 빚으시고, 또 설날엔 만두를 밤새 빚으시고, 그래서 우리 떡도 막 두 마리씩 막 이렇게 딱 가래떡도 빼고요. 하여튼 명절 때는 좀 그래. 평일날은 잘 못 먹을 수도 있는데 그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에서 놀래가지고 <laughs> 배탈이 나는 거야. 예. 오늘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럴 정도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원하십니다. 풍성하게, 풍성하게. 그래서 기쁘게 우리 자녀들이 잘 누리고 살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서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그 말씀을 한마디라도 우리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풍성하시고 넉넉하시고 자비하신 하나님이시구나. 응? 은혜가 아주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잘 새기셔가지고 우리 풍성한 한가위가 되셔서 우리 많은 이웃과 또 우리 온 가족들과 우리 함께 기쁜 우리 즐거운 한가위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그냥 이때다 이때다 그래갖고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탈나가지고 다음 주에 못 보면 안 돼. 응. 남는 거 신랑은 <laughs> 저한테 갖고 오세요. <laughs> 그 탈이 안 나야지 우리가 볼 수 있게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 모든 안전에 주의하시고 건강하게 우리 한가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 축복을 우리 모두가 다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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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